1,300원 정도 적용하시면 금액으로는 한 1억 2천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미국 장기 채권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TLTW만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만큼 지금 보유하고 있는지 전체 투자 금액하고 그리고 평단가 오늘 얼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기준에서 이제 20년짜리 채권이 수익률이 4.3까지 가던 상황에서 4.1로 현재 안정화된 상황이고요. 현재 이제 다가오는 FOMC 미팅에서요. 7월이죠. 지금 보시면은 <laughs> 이미 99.2%입니다. 0.25% 올릴 확률이 99.2%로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이죠? 0.8%로 동결이고요. 지금 금리 인상 0.25%가 99.2%입니다. 자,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제가 TLTW 메인 계좌인데요. 지금 주식으로 2600주, TLTW 2600주 모았고요. 총 투자 금액은 달러 기준으로 85,971달러 정도 됩니다. 첫 번째 계좌는 키움증권에 있는 계좌입니다. 여기는 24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 금액은 달러 기준으로 7,771달러가 조금 넘네요. 보여드렸던 거를 이렇게 모아보니까 이제 수량은 2,840개를 모았고요. 금액으로는 93,742달러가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제 평단가는 33불을 조금 넘기고 있네요. 1,300원 정도 적용하시면 금액으로는 한 1억 2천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조금 더 있고요. 이거보다 한 8천에서 한 7천 정도 더 투자 가능한데, 문제는 여기서 이걸 더 투자를 하느냐 아니면 좀 더 생각을 해볼까, 이런 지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이제 남은 스태프들은 남은 금액을 가지고 한 이제 몇 천만 원 정도 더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TLTW를 추가로 매수한다. 기간을 더 두고 연말까지 계속 추가로 매수한다. 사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만약에 또 이렇게 뭐 급락이 나오든지 아니면 뭐 중국이 미국 국채를 던져가지고 또는 일본이 미국 국채를 던져가지고 국채 가격이 하락한다. 그러면 네, 더 추가로 사야 되겠죠. 거기에 반해서 TMF 결국 3배수짜리를 좀 더 산다. 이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TLTW 자체가 이제 TLT만큼 못 오르게 돼 있습니다. 이 W 때문에, 이 W라는 게 이제 옵션 프리미엄을 파는 거거든요. 매도를 하는 거라서 상승 시기에는 요 옵션 프리미엄을 매도한 것이 이제 손해가 나면서 이제 실제로는 이제 추가 상승분이 없어지는 거죠. 배당을 많이 받는 대신에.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TMF를 조금 추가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처음에는 TLTW 좀 팔고 TMF를 가는 거였는데 일단은 TLTW 팔지 않고 그냥 거기다가 TMF를 추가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렇게 되면 어차피 TLT니까 굳이 여기서 TLT를 더 추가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에서 잠시 좀만 더 생각해보면 제가 엔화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그 엔화를 통해서 다시 TLT를 사면 어떨까? 요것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TMF도 사고 TLT도 엔화로 사고 지금 막 미쳤네. <laughs> 왜 여기에 몰빵 때리는 거야? 하지만 지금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 주식 투자하면서, 제가 투자하면서 이렇게 마음이 편했나 할 정도가 있을 정도로 마음이 편합니다. 아유, 배당 주는데 배당 뭐 그래도 한 10% 넘게 줄 거 아니야. 예, TLTW 지금 이론적으로는 한 16%에서 18%, 19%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지금 뭐 더 주면 배당 받고 기다리지 뭐 이런 느낌이고요. TMF, TLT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 내년쯤 돼서 손해 보겠어? 이런 생각이죠. 그러니까 편안합니다. 다른 거는 이제 요즘에 보면은 주가가 오르면 올라서 이거 언제 팔지? 이런 고민. 그리고 주가가 또 샀는데 내 거만 빠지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또 고통이 있는데, 제가 투자하면서 이렇게 가슴이, <laughs> 심장이 편안한, 정신이 편안한 처음이지 않나. 제가 7월에 배당받기 전에 2,000주만 사서 2,000주에 대한 배당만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한 1,075달러 정도를 배당으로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제 TLTW 관련해서 투자 내역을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합니다. 얼마에 더 사고 평단가는 얼마며 최대 얼마까지 투자를 할 것이고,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TMF로 바꿀 것인가 모두 제 영상에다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